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파란내복 Z예요. 오늘은 제가 화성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출발해볼 거라고 할 건데요.
네.
자, 일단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우와, 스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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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. 자, 눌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만 그분에게 전화를 해볼까요?
띠리.
여보세요?
구독, 좋아요.
근데 그분, 화성 가는 법을 안 알려줘서 구독자들이 화난 것 같은데? 화성 어떻게 가? 그분이 화성 가는 법을 안 알려줘서 못 갈 것 같네요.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이라고 할 줄 알았죠?
이라고 할 줄 알았죠?
저는 그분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화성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순환도로를 가봅니다. 그리고 100km로 달려줘요. 우와, 사고가 났잖아. 여러분, 저는 차를 수리해야 돼서 화성 가는 법을 알려드리지 못할 것 같네요. 자, 제가 곧 올릴 테니까 저는 가보겠습니다.